우리 너무 전술이 없긴 하다. 그게 좀 아쉽네.
근데, 근데 그거 스크림 아예 안 해서 그럼.
아니, 전술은 스크림보다도 우리의 그냥 그 팀게임 이해도라.
근데 나 이번 판 우리 밴 픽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 일단 해보자.
그럼 한 맛있게 해보죠.
와, 럼블 풀이 없네?
아, 씨발, 얘, 얘, 아, 아, 공격초로 있는 거, 아, 이거 예상 못했다.
정복자요. 어, 그래.
우리 초반에 bottom 살짝 뚫었어.
정복자는 좀 무서운.
우리, 우리 여기,
근데 이거 bottom 다 같이 뛰면은 이거 근데 이게 되나?
아, 싸움보다는 게 아니라, 그냥,
이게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 쟤네 오는 거 시야만 살짝 가지고. 다 올 필요는 없긴 한데, 아, 근데 다 오면 싸움 될 것 같은데, 우리 레벨?
다 오면
내가, 내가 먼저 갈까, 갈게.
나 스카너 초반에 딜 세서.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얘는 없다, 여기.
이거 내가 와드 쓰고 집탄이 잡아줄게.
아, 끝에 있네.
첫 번째 부시에 막아줘. 두 번째 부시에 막아줘.
두 번, 우리 어차피 저기까지, 저, 저기까지 못 가, 어차피.
여기다 박는다.
세 번째까지 못 가.
아니, 이러면 우리 정글 시야도 좋아서 좀.
이러면은 우리, 우리 블루 쪽에 시야, 와드 하나, 상대, 우리 블루 쪽에 와드 하나 바뀌었다고 생각하면 돼.
이거 내가 역거 내가 솔법 솔법해서 내려갈게.
우리 와,
스카너랑 스카너랑 르블랑이 무빙만 살짝 줄래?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스카너는 이거 여기 여기 거쳐서 top 들어가면 되고 르블랑은 이거 위쪽 무빙 좀 쳐줘.
음, 위- 우리 위쪽에 와드 바뀌었다 생각하고 해. 아마 박았을 거야. 아래 다 보여서.
아. 어차피 솔법이니까 그냥 가도 돼.
<clears throat> 파이팅.
이런 좀 빠서.
바이도 역법했으면 지금쯤 돌거북 치고 있을 듯. 이거 성재랑 그냥 바이가 칼부 돌거북 먹고 그냥 top 개입 한번 빨리 하고 집 빨리 갔다가 bottom으로 갈 수도 있거든. 그래서 그냥 와드 일찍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상황 보면서 해봐.
내 라인 당겨줘서 피는 내가 더 넉넉하고 라인 당겨줘서 나쁘지 않아.
아, 오케이.
어, 미드 포션 빠져.
아이고, 맞다.
이거 아마 초반에 싸움 무조건 질 거라 우리가. 나이스.
나이스.
나뭐 안 들어오네.
시원하게 한 깎고.
와드 있었고 코르키 와드 없다.
바이가 이거 나 카정도로 올 수도 있겠다.
어, 하나 막아야겠다, 이제. 나 먹어, 이거.
코르키 피 상태가 별로 안 좋긴 한데.
전도 상태 별로 안 좋아가지고 못 가지고. 매 쐈다.
나 더블 안 칠 거야. 창 하나 더 칠 거야.
내가 나 동선 걸려가지고 나 그냥 바위게 먹고 바로 돌고 밑, 윗개로 뛸 거야, 뛸게.
음.
바위도 아마 역포했을 것 같아.
근데 안 보인다. 살 빠져.
어,
근데 이거 bottom dive 조심하긴 해야 돼. 바위까지 붙을 수도 있어.
아, 근데 우리 피아 상태 안 좋아서 다이브 당할 것 같은데?
어, 이래, 근데 이러면 안 당할 듯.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나이스.
아,
윗개 살아있고. 바위 무조건 아래야.
하나까지.
오케이.
나 이거 적정글 시야 잡고 집타임 한번 잡아.
아, 네.
나 이거 바위 돌거북 한번 욕심 내볼게.
오케이. <laughs>
아니야, 안 하는 게 낫나? 이거 럼블 오면 또 터질 거야.
네, 내가 지금 좀 괴물이긴 한데.
안 할게, 안 할게.
내 피스, 내 피스 들어오냐?
오케이.
모르겠어.
이거 같긴 한데, 아, 아, 뭐, 없다고 생각하자. 아, 있다고 생각하자, 있다고.
나 다시 먹으면서 내려가면서 mid나 bottom 한번 찌를 생각해볼게.
오케이.
상대 바, 바,
바이도 지금쯤이면 정비해서 top 갈만해? 지금 아마 돌고, 돌고 치고 있을 것 같아.
음, 방, 방, 방금 반 아래쪽이었어.
오케이, 그럼 집 갈게.
아랫 무빙 친다.
아, 근데 존나 개쓰레 먹네.
와드 실수로 박아버렸네.
마음에 안 들어.
이거 용 치면 그냥 줘야 되지. bottom 싸움 절대 못하지.
다음 싸움 절대 못하긴 해.
아,
싸울 거면 한 번에 물어야 돼. 오래 싸우면 안 되겠네. 뭐야, 왜 이래.
일단 코르키가 계속 아래 시야 먹고 있긴 해.
음, 야, 아, 야, 칼, 칼부 들었다.
아이 찍혔고.
바위 칼부 들었어.
아, 뭐야?
바이 top 쪽이야?
아니, 아니, 우리 칼, 우리 칼.
아니, 아니, 칼, 우리 칼부 들었어.
아,
다시, 다시 뺐네.
안 털렸는데?
와, 와드 같은 거 저거 뺐, 뺐어.
그럴, 그럴 것 같은데 약간.
일단 럼블도 안 보여. 집 갔다가 용 붙어좀 쓸 수.
코르키 계속 아랫 무빙 친다.
아, 이렇게 맛있겠어.
아, 얘네 욕 먹었다.
그 바텀 미는 거 살짝 도와줘야 되는데.
그냥 일자로 붙을게 그럼.
나이스.
나 이거 만났다.
어, 싸워, 싸워, 싸워 돼, 싸워 돼.
어, 이거 Q 끊어서 할만한데? 나 이거 끝까지 해볼게.
음,
이거 마무리 해줄래?
코르키 상태 별로 안 좋아.
다 왔어, 다 왔어.
나이스.
나이스.
나 이거 두꺼비 카정하고 빠질게.
오케이. 그리고,
코르키 풀 빠짐.
오케이.
훈야 지금 top 힘 차이 많이 나냐?
좀 많이 나.
그럼 나 이거 그냥 정비 안, 나 그럼 이거 정비 안 하고 그냥 가, 바로 뛸게.
아, 떡 가볼게, 이거.
이거 유충하자.
오케이. 럼블 궁만 조심하면 쟤 뭐 없어 지금. 풀도 없어서 쟤 걸 수도 없어.
지금 내려와야 되긴 할 거면 바이는 정비하고 오는 거라 나보다 힘 세 지금.
어, 근데 럼블 라인 클리어한다 궁으로. 럼블 궁도 빠졌어. 이거 그냥 쳐라 그냥 지금.
오케이.
맞나, 이거?
내가 라인 조금 버리더라도 그냥.
이거 바이가 바로 bottom 지를 수도 있다. 유충 간 거 보고.
오케이.
코르키도 안 보여? 코르키 노플이야.
빼자, 이거. 맞았나, 이거.
럼블 집 간다.
나도 이거 먹고 집이긴 해.
박아야 되냐, 이거? 필수 피할 것 같은데.
여기 있다, 바위. 바위 위에 있어. 바위 위에 보였어.
그럼 나 죽, 나 죽을만한데? 어, 나이스. 더, 더 가.
코르키가 한번 코르키. 여기 있다. 다 위에 있어.
힐 빠졌나? 힐은 못 봤는데?
어, 실수 쓸 거야, 아마? 아, 근데 이거 정화가 빼고?
이거 바이 bottom 와? 이거 바이
위에
아야 바이
bottom 와?
있어. 위에 있어.
위야 바이 위야 바이 위야.
아, 이게.
오케이.
나 집.
다음에 둘이 싸울 때 이거 그냥 우리 정화 빼고 하면 안 되냐? 정화 너무, 라인전이 너무 구린데?
알겠다.
그러니까. 다음번엔 이 정화 들면 안 되겠는데?
그래.
일단 확인.
바위 아래에 있나? 아래 무빙 치는데?
정화를 써서 핑퐁하는 것도 일단 라인전이 잘 돼야 뭐, 뭘 하든가 하는데, 이거 완전 좀 많이 뺐어가지고.
바위 여기 있다.
아, 괜찮은 것 같아.
<clears throat> 우리 아래 정글에 저 정글 돌아왔어.
바이 아래 있어?
어, 아래에 있는 것 같아.
어, 아래 있어.
알겠어.
근데 이거 bottom 지금이 제일 해볼 만하긴 한데.
또 맞, 위에 맞아 받고 일단.
럼블 수정 터트리고 간 듯.
나이스. 야, 야, 뒤에 바이, 바이.
바이 바이 육 레벨이다. 바이 육 레벨이야.
나이스. 다, 잘했다, 잘했다.
나 집 빨리 갔다 올게. 나 이판 어차피 그렇게 많이 못 때릴 것 같으니까 폭발 갈게.
오케이.
근데 이거 top dive 되냐?
바로 노궁이고.
아, 너 딜 좀 나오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너가 끌고 나와볼래?
나 아직까지 이가 안 돌았거든?
나 보이긴 했거든.
라인 클리어 했다?
보이긴 해서.
여기까지.
그러면은
그럼 내가 시야 잡아주고 빠질게.
어.
상대, 상대 바로, 상대 바로 집, 집, 집상 꼬, 꼬인 것 같은데?
밀어볼까?
텔 빠지.
응, 상대 바로 보여가지고.
어성냐 이거 넘어오면서 한번 볼래? 나 가고 있긴 하는데. 안 되나? 안 되면 말고.
야, 코르키도 위로 붙을 수 있어. 얘 텔 타고 지금 미드 왔어. 혹시 몰라?
이러면 하지 말고 나 그냥 바위게 먹고.
아, 여기 바위, 바위, 여기 바위 있다.
바위 보인다.
바위 아래다, 바위 아래다.
나 죽으면 하거든, 이거?
야, 텔 오 초, 텔 오 초.
아유.
아, 그냥 빼는 게 아니야.
바위 궁 있을 텐데.
그런 거 같네.
와, 타이밍 이렇게 걸리네.
아, 그러게. 아, 이거, 아, 이 타이밍에
그래서 미드 아직 풀 안 돌았는데 한번 볼래 이거?
써야 되는데.
응, 봐도 돼.
얘 풀 아직 안 돌았어.
바스 아마 찍을 텐데.
이거 너무 빨리 했는데? 나 너무 먼데?
아, 근데 몰라면 지금 했었어야 될 것 같아.
이거 같은 거 생각해.
근데 이러면 할만한 안 닿나 이거.
볼까, 이거? 나, 나 가고 있긴 한데.
아, 이게 안 닿네?
싸우던가.
어, 전 주고?
맞추긴 했어. 다른 듯? 얘 노플 얘 노플.
나이스,
나이스. 아, 저기 저기 배.
나 이거 카정까지 봐주라.
근데 상대 bottom이랑 같이 올, 거- 올 가능성이 있어서.
어, 서포트 봐주니까 나 이거 밀고 가봐.
어, 잠깐,
그냥
어차피 저 미드
어.
앞벽까지.
그럼 싸움할래 싸움할래 싸움할래?
노텔에서 미드 노텔. 미드 노텔, 미드 노텔. 나 한,
나 멀어.
나 일단 간 중.
여기까지 여기까지. 한 한 턴 뺐다가 한 턴 뺐다가.
천천히, 천천히. 어, 뺐다, 뺐다가.
나 하는 중. 나 거의 다 왔어.
동호 형 멀대.
알았어.
바로스 노궁 바로스 노궁. 새우 죽는 거 조심하고.
나이스.
나 이거 갈 수 있어.
내, 내 전면에서, 전면에서.
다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전면에서.
까지.
노플이야, 노플.
나이스.
나이스. 잘 싸웠다.
용, 용 먹자, 용 먹자.
응, 욕 먹으면 되네.
핑퐁 핑퐁 미친놈이잖아 진짜로 그냥.
어, 성진아. 아, 성진이래. 성진 탑이구나.
용 내가 도와줄게, 도와줄게.
나 이거 용 좀 도와줘.
오케이.
난 집 한번 찍을게. 나 텔 있어.
공이, 공이 어떻게 해야 터지는 거지? 아, 아.
궁이 그 삼 타 때리고 표식 남는 거 삼 타 터져야 먹을 수 있을걸?
나 Q 써서, Q 써서 표식이 딱 터지네.
맞아. 근데 방금 딱 시간 지나서 그 형이 다가갔을 때 표식이 일 스택이었어.
그래?
어, 여기 한번 볼래? 얘 풀 돌긴 했었는데. 돌긴 했어.
나 없는 척 할래?
맞추긴 했는데. 아, 근데 나 Q가 없어서 삼조국이 안 달았어.
아, 나, 나, 잠깐만, 잠깐만.
이거 볼래? 이러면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 아, 안 거 같아.
어, 난, 난, 난 들어갈게, 이거.
할 수 있냐?
이거 잡아봐. 하지 않아.
난, 아, 죽은 거 같은데, 이거?
까비 까비.
풀
어? 은근 나름?
뺐, 뺐, 공 뺐다 그래도.
바이 노궁.
위에 다 있어.
나 이거 그냥 레드 스킵하고 칼부 먹으면서 올라갈게.
<clears throat>
전 유충 또 해보자. 아닌가?
너도 이거.
아이 위로 올라온다 일단.
아니
바위 궁은 없,
내가 찍을게 이거.
캠프 지키, 캠프 지키고 싶, 캠프 지키고
바위 궁은 빠지긴 했어.
<clears throat>
싶긴 해서 캠프 조금만 지키고 갈게. 근데 코르, 이거 코르키 발콜 타이밍이라 좀 잘 싸워야 되긴 해.
근데 지금 코르키 발콜 먹었다. 어, 발콜이야, 발콜.
유충 어떡할래? 발콜인데 그냥 줄래? 줄 거면 나 이대로 그냥
탑 힘 차이가 지금 좀 넘사긴 한데.
바텀 할만한가?
아니 용호 형 못 버티나?
야, 이제 코르키 bottom 쪽으로,
어, 코르키 지금 안 보여, 아예.
버틸만 할 것 같긴 한데.
bottom 쪽에 보였거든?
어딘지 몰라?
방금 살짝. 야, 여기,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나 그냥 빨리 칠게.
어, 저 아래 있다.
이거 그냥 아, 르블랑 아래로 뛰어줘 같이.
오케이.
럼
그냥 유충 이거 빨리 먹어야 된다. 내려와라.
할 수 있나, 저거?
근데 어차피 럼블 빈산데.
좋은 것 같아.
아니 그냥 빨리 먹어야 돼 이거. 그냥 bottom이 너무 손해봐서.
오케이.
알았어.
나 궁 쏘긴 했는데.
아, 먹을걸? 아, 충 무조건 먹어, 무조건 먹어.
아니면은 이거
되냐, 저거? 한 대만 더.
아, 아쉽다. 아, 까비.
아, 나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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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잡았네? 나이스, 게이드.
Nice, 좋고요. 유충 먹어, 유충 먹어.
좋아요.
혼자야.
어.
와드 있다.
좋아요. <clears throat>
입니다.
이거 bottom ward 있으면 내가 텔도 한번 타줄게. 나 텔 이거 계속 남아서.
그래?
일단 오케이.
주탈, 주탈 탈, 탈 건 없긴 해, 근데 아직 지금. 너 혼자야, 그거.
뭔데?
르블랑 혼자야.
오케이.
잘 피했는데?
나이스!
어, 나이스.
자,
먹었다.
Follow me.
그 라인 밀자고 집까지 가지 가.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그래도
뭐야, 계속 나간다.
오, 씨발. 오, 쉣. 시국 날라왔어.
커피 잘 깎으면 다이브 봐줄 수 있어.
애쉬 궁 없는 거야, 그러면은?
야, 애쉬. 어, 빠졌어, 빠졌어.
씨.
럼블 궁 있나?
야, 애쉬 위에 있어. 애쉬 위에 있다.
공 없어, 공 없어. 내가 이거 그냥 밀고 나가줄게 뒤로. 어?
코르키 일단 텔 없어.
야, 애쉬 여기 와서.
밀까 그냥?
다 막.
상대 일 코어 나와가지고 좀 빡세다.
그래, 빡세?
나 한 텔 삼십 초 남았을 때 코르키 텔 돌아.
그리고
뭐야.
한, 한 대만 가자.
아니네, 좀 섰네요.
나 일단 여기다가 와드 박아놓긴 했거든?
코르키 노텔.
나 유충까지 칠게.
얘네 안 무빙 치는 거 보니까 누가 온 거 같은데? 아, 누가 왔나? 아닌가?
근데 이거 스카너 텔 타면 해볼만 하지 않아?
야, 코르키 여기, 코, 코르키는 위에 있어.
나 텔 필요하면 텔 타줄게.
근데 호응가, 근데 호응이 조금 빡세긴 한데, 얘네 풀, 근데 얘네 애쉬, 애쉬는 풀 돌았고 바라스 모르겠네.
바텀 뒤에 텔 있긴 해.
근데 코르키가 지금 라인 밀고 내려간다. 나 이거 라인 다
바이
야, 바이 여기 있다.
먹어야
바이가 여기 있다.
바이 bottom.
바이오 있어?
아니다.
나, 유- 나 이거 전령 먹는 중. 야, 코르키 그냥 이거 르블랑 가지 말고 푸시해봐. 이거 자리 오래 배우면 그냥 이거 미드에 전령 먹자. 이거 코르키 이거 스카너가 텔로 봐주고 르블랑 푸시해봐.
이거 스카너 bottom에 텔 탈 거, 바, 아, 텔 타, 텔 타줘, 텔 타줘, 텔 타줘, 텔 타줘.
르블랑 푸시해봐.
아, 나, 나 그냥 밀을게, 난 밀게, 나 밀게.
나 지금 힘이 넘사라서 싸울만해.
잠깐 또 박, 박아볼까, 이거? 안 될까?
나와도 돼? 나 얘네 지금 나 못 죽일걸 아예?
코르키 있다 생각하면 돼.
미드,
이거 유충으로 밀자. 이거 그냥 거기서 그냥 대치만 해도 이득이거든. 굳이 막 안 싸워도 돼. 승진아.
알았어.
그냥 이거
나 더블,
코르키 올라온다, 코르키 올라온다.
bottom 안 죽기만 하면 돼.
나 더블 없긴 하네.
코르키 올라오면 보자, 한번.
은근
보던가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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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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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나름 해볼만한데.
더블, 더블 박을게.
럼블 있다 위에 근데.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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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잡나, 이거?
바이부터, 바이부터, 바이부터.
살았다.
나이스.
아이고, 바이, 바이, 바이.
나 살려줘. 나 살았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굿.
미드에서 게이득 봤어.
야, 바텀, 바텀.
그거
나 이거 궁 곧 있으면 궁 나와.
야, 르블랑 바텀 먹어, 르블랑 바텀 먹어, 르블랑 바텀 먹어.
나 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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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주.
해보자!
럼블 노궁이야. 그리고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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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음, 난 여기까지, 난 여기까지.
럼블 노궁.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았다.
기다렸다.
럼블 미드고.
그리고 럼블 궁도 없어. 용 일 분. 뭐 할지 생각하자.
아,
오케이, 오케이.
bottom 밀었고.
서렌 나왔다.
좋아요.
지지.
서른이네.
깔끔한데?
아, 이거 씨발 이거 스크림에서 스카너 꺼내면 안 됐는데.
아유. 르블랑 상대로 코르키를 까네?
아,
물론 상성 잘 모르긴 했는데.
아, 근데 이거 우리 플레이 좀 잘했다 이번에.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상대 마스터 병 느꼈을 것 같은데 이거.
아, <clears throat> 아 자다 일어나도 뭐 마스.